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오늘의 중소상공인 이슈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또한, 어, 최승재 소상공인 이, 어, 티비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 방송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 많이 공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중소상공인 이슈는 코로나십구의 자영업자 무너진다입니다. 지난해 사, 사분기 사업소득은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근로소득도 줄고 있어 피해는 온전히 저소득층이 떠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전국의 이 인 이상 가구의 월 평균 사업소득은 구십구만 사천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 점 일 퍼센트 줄었는데, 이는 통계가 작성된 이천삼 년 이후 최대 감소, 최대 감소폭이라고 합니다. 통계청 관계자는 자영업 부진 등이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직접 영향을 미쳤다. 대면 서비스업과 기타 개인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매출이 감소하면서 사업소득 감소폭이 확대됐다고 말했습니다. 일 분기 소득 증가율이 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반면 오 분기 소득 증가율이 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해서 오 분기 증가율이 일 분기를 앞질렀다는 것은 근로소득의 악화로 부익부 빈익분 현상이 더욱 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홍남기 기재부 장관은 어제 관계장관회의에서 모든 분위 소득이 증가하고 분배 악화가 완화됐다고 다행스럽게 평가한다고 자평했다고 합니다. 앞서 통계청 관계자도 말했습니다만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사업이 부진했다는 것을 모르는 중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이미 각종 지표와 통계가 정부의 실패한 정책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과 정부의 각종 복지수당이 정부에서 뿌려졌죠. 이게 뿌려지다 보니까 사 분기 우리나라 가계 소득 분배 상황이 이천구 년, 이천십구 년 사 분기보다 더 악화됐다는 건데요. 일각에선 정부가 전국민 재난지원금으로 침체된 경기 활력을 보강했다고 하지만 코로나로 소득 활동 자체가 원활하지 못해서 소비 욕구까지 침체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돈은 돈대로 쓰고 있지만 기대했던 효과와는 정반대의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행여나 손실보상은 뒷전이고 재난지원금만 살포하다가 어느 날 모라토리움을 선언하지 않을까 의구심도 있습니다.
정말 소상공인들 정말 어려운 지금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소득이 역대 최대로 감소했다는 의미는 소상공인들이 지금 거의 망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대 정부가 이루지 못한 것을 문재인 정부가 이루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이르러서 자영업자들은 폐업에 어, 갈림길에서 지금 죽지 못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를 구조조정하겠다는 건지, 진짜 이 문재인 정부는 정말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다룰 수는 없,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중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쓰러지지 않도록 지금 행정조치를 취했으니 조속한 손실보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여당은 자영업자도 국민임을 명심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재난지원금을 줘서 잠시 동안 소득 격차가 줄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소, 그 재난지원금으로 소비 욕구까지 살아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린 통계로 잘 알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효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정작 직접 소상공인들에게 살 수 있는 방안을 좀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에 자영업자가 다 쓰러지고 나면 정작 양극화 현상만 더 일어나고 대기업만 살아남게 됩니다. 골목상권이 무너졌을 때 대한민국 경제의 실핏줄은 무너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중소상공인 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